3월에 영주권 문호에서는 취업이민 3순위와 가족이민 1순위 신청자들이 두세 달씩 진전돼 큰 혜택을 보게 됐습니다. 국무부가 발표한 3월 visa bulletin에 따르면 취업이민 3순위의 숙련직과 비숙련직의 최종 승인일 Final Action Date는 2016년 12월 1일로 두 달 진전됐습니다. 취업 3순위의 숙련직과 비숙련직의 최종 승인일은 새 회계연도 들어 지난해 10월과 11월 그리고 올 1월에 한 달씩 나아갔고 12월에는 제자리 걸음했으나 2월에 이어 3월에도 두 달씩 속도를 낸 겁니다. 취업이민에서 2순위를 포함해 다른 순위의 승인일은 모두 오픈됐습니다. 이와 함께 I-485 영주권 신청서와 워크퍼밋 신청서 등을 제출할 수 있는 접수일 Date of Filing은 취업이민의 모든 순위에서 3월에도 계속해서 전면 오픈됐습니다. 이로써 취업이민 신청자들은 1단계 노동허가서만 승인받으면 곧바로 2단계 취업이민 petition I-140과 영주권 신청서 I-485, 워크퍼밋 신청서와 사전여행 허가서를 동시에 제출해 준영주권자 혜택을 계속 누릴 수 있습니다. 가족이민에서는 승인일이 1순위의 석 달 일주일 급진전을 비롯해 2주 내지 5주씩 진전됐으나 접수일은 5달 연속 제자리 걸음했습니다. 시민권자의 21세 이상 성년 미혼 자녀들이 대상인 가족이민 1순위는 승인일이 2010년 6월 1일로 한꺼번에 석 달 일주일이나 개선됐으나 접수일은 2011년 1월 1일에서 또다시 동결됐습니다. 가족이민 2A 순위는 승인일이 2015년 5월 8일로 3주 진전됐지만 접수일은 2015년 11월 22일에서 멈춰섰습니다. 가족이민 2순위 B는 승인일이 2010년 8월 15일로 5주 개선됐으나 접수일은 2011년 2월 8일에서 제자리 걸음했습니다. 가족이민 3순위는 승인일이 2005년 4월 22일로 한 달 개선된 데 비해 접수일은 2005년 8월 22일에서 연속 동결됐습니다. 가족이민 4순위는 승인일이 2004년 2월 22일로 가장 적은 보름 진전에 그쳤고 접수일은 2004년 7월 1일로 전달과 같았습니다.